자, 이렇게 한라산을 다녀왔고요. 전체적인 내용들을 순차적으로 알려드릴게요. 1번 한라산 등산 전 준비. 일단 비행기를 예약해야 되고 게스트하우스도 예약해야 돼요. 이 부분은 다음 2번에서 제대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한라산은 등산을 할 때 등산 예약을 먼저 해야 되더라고요. 한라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성판악, 관음사 이렇게 등산 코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미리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셔야 돼요. 참고로 성판악은 조금 덜 힘들지만 view가 살짝 아쉽다고 하고, 관음사는 진짜 경사도 많고 너무 힘들지만 view가 너무 아름답다고 합니다. 2번 게스트하우스에 대해서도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한라산 갈 때는 등산객들이 가기 좋은 등산 관련 서비스가 좋은 한라산 근처 게하가 두 곳 정도 있더라고요. 제가 본 곳은 또랑 게스트하우스랑 한라산 게스트하우스였는데, 처음에는 한라산 게스트하우스로 선택하려고 했어요. 왜냐면은 2인실이 있어서 친구랑 둘이서만 쓸 수 있어서 편할 것 같으려고 했는데, 저희가 가기 한 2주 전쯤에 예약을 하려고 했고, 그리고 평일에 가는 거여서 예약이 가득 안 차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이미 생각보다 가는 사람이 많은지 예약이 가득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랑 게스트하우스를 선택하게 됐고, 거기는 6인실부터 있어서 6인실 게스트하우스로 예약했어요. 이제 또랑 게스트하우스의 서비스 같은 거를 알려드리자면, 일단 한라산 등산 픽업 서비스가 있어서 등산할 때 픽업이나 다시 돌아갈 때 픽업 같은 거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등산 픽업 전에 미리 말하면은 김밥이랑 삼다수를 제공해 주거든요. 그래서 등산 전에 김밥이랑 삼다수를 무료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등산용품 대여 서비스도 하고 있어가지고 필요한 게 추가로 있을 것 같다 하면은 바로 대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조식 같은 것도 제공이 되는데 기본적인 것만 나오다 보니까 굳이 조식을 먹지는 않았어요. 3번 등산용품입니다.
제가 등산은 간간히 가면서 좋아하지만 이렇게 높은 산도 안 가봤고 그랬다 보니 등산용품의 필요성을 느껴본 적이 크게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 한라산을 갔다 오고 정말 정말 기본적인 거는 다 챙겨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챙긴 거는 장갑, 등산화, 아이젠, 귀마개, 등산 가방, 등산 스틱, 랜턴 이렇게 챙겼고요. 추가로 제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건 눈이 좀 쌓여 있었기 때문에 선글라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꼭 필요할 정도는 아니긴 해요. 그리고 제가 챙긴 것 중에서 생각보다 덜 필요하다고 느낀 건 랜턴이었어요. 제가 6시 30분에 출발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등산 초보자시면은 만약에 등산 스틱을 살 때도 조금 가벼운 거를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좋고 묵직한 것도 좋지만 저는 제가 챙긴 것들만 해도 너무 무거워가지고 <laughs> 내려오면서 아, 가방 버리고 싶다, 어깨 너무 아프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기본적인 걸 챙기되 최대한 가볍게 들고 다니는 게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4번 음식입니다. 일단 물을 3개 정도 챙기셔야 돼요. 저는 물을 많이 먹는 편이 아니라 2개 정도만 먹기는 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3개 먹어도 목이 마르고 친구 같은 경우에도 3개를 다 마셨거든요. 그래서 충분하게 물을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게하에서 준 김밥 그리고 라면도 챙겨갈 수 있었지만 저는 보온병을 들고 갈 수 없었을 것 같아서 그냥 라면은 챙기지 않았고, 그 추가로 과일을 너무 추천드려요. 귤을 어쩌다 보니 얻어 먹었는데 역시 제주도 귤, 한라산을 올라가서 귤을 꼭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추가로 중간중간 진짜 너무 힘들 때 초콜릿도 챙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5번 등산에 대하여 이제 알려드릴게요. <laughs> 일단 저희는 성판악으로 갔는데 등산 시작점 앞에서 조금 겁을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종이에 내용 같은 거를 복사해서 보여주시는데 거기에 이런 이런 사고가 있었고 이런 위험이 있고 이런 것들이 적혀져 있거든요. 그런 것들 한 번씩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예약하면 주는 문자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 보면 QR이 있거든요. 그 QR을 보여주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6시부터 시작을 하고 생각보다 다들 이 시간에 등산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6시 30분쯤에 출발했지만 6시부터 조금 더 빠르게 올라가면 정상에 사람이 덜하다는데 저는 4시간 <laughs> 정도 올라갔는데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자, 이제 <laughs> 초반부터 코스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초반 한두 시간은 생각보다 괜찮네 해요. 뭐야, 한라산 정상까지 가능하겠는데? 라는 자만심이 좀 생겨요. 성판악 코스는 초반 코스가 완만한 편이거든요. 약간 산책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가다가 좀 이제 슬슬 느낌이 온다, 좀 힘들다 싶을 때 속밭대피소를 도착을 해요. 그러면 이제 쉬면서 과일이나 초콜릿 같은 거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잠깐 쉬기 좋은 느낌? 그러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진달래밭 대피소를 향해 가는데 정말 정말 언제 도착하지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곧이라는데 안 도착하고 경사도 굉장히 심해지고 갑자기 눈들이 엄청 쌓여 있어요. 약간 계절이 갑자기 바뀐 느낌? 그래서 아이젠을 착용합니다. 근데 아이젠을 착용하니까 발이 정말 무겁더라고요. 근데 다른 분들 보니까 약간 간단하고 얇은 아이젠을 쓰시던데 다음에는 그런 걸 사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터벅터벅 가다 보면 진달래밭 대피소에 도착하거든요. 사실 여기서 라면 하나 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힘들기도 하고 배고프기도 하고. <laughs> 근데 챙겨온 게 김밥 한 줄뿐이라 그냥 초콜릿 조금 먹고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코스가 좀 더 가기 편한 코스지만 그냥 힘들어요. 그냥 죽겠다. 정상이 보이지만 도착을 안 하는 그런 고통으로 <laughs> 올라갑니다. 점점 뷰도 되게 예쁘고 뒤돌아보는 순간 절경이에요. 근데 힘들어서 약간 잘 못 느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등린이는 웁니다. <laughs> 그렇게 올라가다 진짜 드디어 드디어 하고 정상에 딱 도착하고 소리 질렀어요. 근데 기쁨도 잠시 사람이 너무너무 많고 꼭 찍어야 되는 사진 스팟이 있는데 거기만 1시간을 기다렸어요. 근데 아직도 아쉬운 게 기다리는 게 너무 아깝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다음에 온다면 줄 안 쓸 것 같아요. 저희가 김밥도 한 명이 줄 서면 한 명이 먹는 식으로 먹고 이 부분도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즐기면서 먹고 싶은데 약간 정상을 즐겨야 되는데 이게 뭐지? <laughs> 이런 느낌인 거예요. 혹시나 한라산 등산 시에 사람 없는 타이밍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laughs> 꼭 알려주세요. 이렇게 사진까지 찍고 이제 백록담을 봤는데 여러분, 눈 쌓인 백록담 진짜 꼭 보세요. 꼭. 약간 대자연 해외 같아요. 이거 하나 보고 올만하다 싶을 정도로 멋있어요. 정말 풍경 하나로 속이 뻥 뚫리고 행복하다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6번 하산의 고통입니다. 이제 하산을 합니다. 관음사로. 처음에는 길이 잘 다져져 있어서 아 뭐야 관음사 별로 안 힘들잖아. 다음에는 관음사로도 올라올 수 있겠다라는 약간 다가올 고통을 모르고 허세를 부리면서 내려갔습니다. <laughs> 그냥 다시 생각해도 웃음만 나와요. 그리고 정말 정말 성판악보다 뷰가 멋져요. 그냥 겨울왕국이고 진짜 처음 보는 거다 하는 멋진 뷰가 보여요. 제가 간 날이 하늘도 보기 힘든 하늘이라고 하더라고요. 날씨가 정말 좋았거든요. 구름도 쫙 깔려있고 그냥 가다가 서서 구경했어요. 절경입니다, 진짜. 다들 꼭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그것도 잠시 <laughs> 다시 고통이 시작됩니다. 그냥 계속 경사고 눈 때문에 미끄러지면서 내려가요. 진짜 썰매 하나 챙겨야 되나 생각도 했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무릎이 아플까봐 다리를 정말 천천히 내디뎠거든요. 근데 진짜 빨리 가시던 분들은 다 끝쪽에서 마주치는데 다 무릎 잡고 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산인데 올라가는 길이 생각보다 길게 한 번 있어요. 진짜 당황스럽고 곡소리가 막 여기저기서 들려요. 저도 막 와, 이거 진짠가? 이러면서 <laughs> 계속 저가 올라가면서도 제 자신을 의심하면서 올라갔어요. 정말 정말 힘들고 어느 정도 내려가면 정말 돌길지옥이 또 나옵니다. 돌길지옥은 정말 정말 발바닥 고통이 어마무시해요. 하산할 때는 정말 같이 내려오는 분들이랑 간간히 수다 떨거든요. 약간 고통을 같이 나누는 동지 느낌? 기억에 나는 게 혼자 막 내려가다가 현타가 오는 거예요. <laughs> 엄청 내려간 것 같은데 아직이라고? 이러면서 혼자 속으로 이건 거짓말이야 이러면서 옆에 내려가시는 분한테 혹시 얼마나 남았는지 알고 있으세요? 이랬더니 자기도 <laughs> 생각 없이 내려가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둘 다 허탈한 웃음을 지으면서 내려갔고, 두 번째는 어떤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laughs> 아직도 아니고 이제 한참 가다 경사심한 계단이 나오면 거기서부터 1시간이다 이러시는 거예요. 체감은 이미 5시간 걸은 것 같거든요. <laughs> 여튼 그렇게 아직이라니 아직이라니 하다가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그냥 예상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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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길구나 생각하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저는 하산을 거의 안 쉬면서 내려와도 4시간이 걸린 것 같고 그냥 중간에 체력이 완전 그냥 완전 끝났었어요. 어쨌든 도착해서 정상 때보다 속으로 더더 소리 질렀어요. 진짜 그 출구를 봤을 때 그 반가움, 행복감은 말로 못합니다.
7번 등산 인증서 받는 법입니다. 한라산은 등산을 하면 등산 인증서를 주시더라고요. 정말 힘들게 <laughs> 등산한 만큼 꼭 받아야겠죠? 일단 한라산 정상에서 사진을 찍어야 해요. 그 사진을 인증해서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한라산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고 이름이랑 쭉 적고 사진 올리고 1,000원 정도 결제를 하면 신청이 됩니다. 신청하면은 넘버 같은 게 뜨거든요. 저는 이제 관음사로 내려와서 관음사는 하산 출구 바로 앞에 키오스크처럼 바로 뽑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넘버를 적고 하면은 이렇게 용지가 나옵니다. 정말 액자에 넣고 보관하고 싶을 정도예요. 자, 이렇게 저의 한라산 등산 여정이 끝났고요. 바로 다음날 아침에 다시 김포를 도착했습니다. 정말 정말 온몸에 알이 배겨서 3일 정도 걸어다니기도 힘들었지만 제주를 한라산만 보고 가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고 보지 못한 것들을 보는 행복도 컸어요. 그리고 국내에서 가장 높은 산을 내가 올랐다니 하는 성취감도 컸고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한라산을 다녀오신다면 댓글 꼭 남겨주세요. 제가 칭찬을 엄청 해드릴게요. 진짜 칭찬받아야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오늘도 어색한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조금의 관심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더 기쁠 것 같고요. 그럼 또 다음에 봐요. 안녕!